올해 7월달은 떼돈 벌 달입니다. 이때 0.2원인 도지코인 최고가 891원까지. 이때랑 똑같은 그림이에요. 이때 도지코인은 가격이 3000배 가까이 오르게 됐습니다. 0.2원에서 890원까지 3000배. 10만원 샀다면은 이거는 3억이 된 거예요. 그리고 100만원 샀다면은 30억이 된 거예요. 이거보다 더 큰 사이즈의 상승분 굉장히 많습니다. 바로 이 시바이누도 마찬가지죠. 0.0000 할 때 이 0의 소수점이 7개까지 갔습니다. 그런데 10개월 뒤에 소수점이 사라졌어요. 얘는 0.1원까지 올라가게 됐습니다. 이게 그 가격 상승이 10만원어치 샀다면은 1000억 원이 된 겁니다. 무려 100만 배가 올랐으니까요. 100만원 샀다면은 1조가 된 게 시바이누예요. 이해가 좀 되십니까? 100만 배의 상승. 1조 원, 1조 뭐 천문학적인 돈이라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시바이누 400을 투자해서 1조를 번 사람 실제로 나왔죠. 400을 투자해서 또 17억 원 번 사람. 1조라는 돈은 이게 하루에 1000만 원씩 쓰는 사람이다라고 가정했을 때 270년 동안 1000만 원씩 쓰면은 다 소진됩니다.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겠죠. 부자들은 늙어 죽을 때까지 계속 부자입니다. 그리고 가난하다면은 해결하지 못한다면은 앞으로 더 가난해지는 거예요. 이게 현실이고 사회 양극화가 한계 상황까지 치닫고 있습니다. 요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러한 가치를 인정받게 되는, 한순간에 인정을 받게 되는 그러한 코인이다. 영상을 끌 분들은 지금 다 끄고 나가주시면 됩니다. 안 보려면 안 봐도 돼요. 댓글에 그냥 악플 쓰셔도 됩니다. 그래서 상관없어요. 수많은 코인들 중에서 이런 옥석을 가려낼 수 있는 그런 안목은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본인도 충분히 가지고 있어요. 잊고 살지 마세요. 어차피 잘 될 거니까. 그리고 올해 7월달 정말 잘 될 겁니다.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 놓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만한 그러한 영상일 거예요. 잘 들으세요. 작년 가장 많이 올라간 코인은 그 비트코인이 아닙니다. 페페코인 3주 동안에 5만 배 상승을 했어요. 10,000원 샀으면은 3주 뒤에 5억이 되는 거고요. 2만원이라면은 그거는 10억이 되는 겁니다. 기간은 3주 동안이요. 그리고 가장 많이 오른 코인 중에 바로 봉크코인, 솔라나 기반 밈코인 7300%, 73배의 상승을 기록했어요. 7300%가 상승을 했으니까요. 지금 말한 코인들의 공통점이 있죠. 상승을 할 때 옥석을 가려낼 수 있는 그런 코인들. 도지코인, 시바이누, 봉크, 페페 다 나왔습니다. 7300%. 그리고 여기는 5만 배 상승이 나왔고요. 자, 시바이누 100만 배의 상승이 나왔어요. 100만 배. 도지코인도 앞서 말씀드린 그 내용이죠. 그 다음 주자로 얘네들 지금부터 10,000원이라도 사도 돼요. 2,000원 사도 괜찮습니다. 15,000원 사도 상관이 없어요. 이 코인들의 가치를 인정받게 될 때 어디까지 올라갈지 예측을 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. 저 코인들의 이름 지금부터는 요거는 구독, 좋아요 누른 사람들한테만 말할게요. 구독, 좋아요 누른 장면 스크린샷 제 개인 번호로 보내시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개인 번호예요. 010-6681-2441. 구독, 좋아요 누른 장면을 그거를 스크린샷 찍어서 문자를 보내시면은 구독자분이 맞구나 이걸 알아보고 구독자 무료 문자 참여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할게요. 010-6681-2441 문자로 저한테 구독, 딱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보내셔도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. 아니면은 뭐 구독, 좋아요를 누른 장면을 스크린샷 찍어서 보내시면은 앞으로 이번 7월, 8월 달에 이제 올라갈 때 최소 1000% 봅니다. 1000% 장난합니까? 2400% 올라가게 될 그 코인. 자, 요 관련된 심오한 내용들 유튜브 안에서 이 미디어라는 매개체에서 언급했다가 문제의 소지가 있을 만한 그러한 내용들 구독, 좋아요 누르신 분들이라면 다 말씀드리도록 할 거예요. 지금 바로 눌러놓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놓으시고 010-6681-2441 개인 휴대폰 번호예요. 요거는 저장을 해두시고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러한 기회로서 적용이 된다면은 지금 적극성을 가지시는 거는 손해볼 장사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끌려면 끄고 나가라고 말씀드렸어요. 그리고 무료로 말하겠다. 영상을 보고 좋아해주고 그리고 정말 시장을 보는 그 안목이 뛰어나다는 거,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본인은 안목이 뛰어나고 세상 사람들이 본인들을 따라오게 될 거라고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. 이전 영상에서도 수도 없이 말한 그 코인 있죠. 날짜는 5월 말부터 얘기했어요. 마일벌스라고 수도 없이 말했어요. 800% 올라갈 때 가치를 인정받는 걸 누가 알았겠습니까? 그리고 내려왔을 때 마일벌스의 재상승을 외친 채널 단언콘대 저밖에 없습니다. 마일벌스의 재상승 수도 없이 외쳤어. 그런데 가치를 드디어 오늘 인정을 받게 됐죠. 빗썸에서 변동률이 오늘 가장 센 게 40%짜리의 상승이 나왔어요. 바로 마일벌스였으니까 이겁니다. 7월 초에 올라가게 되는 거 당연하죠. 이번 그럼 7월 중순에 어떤 코인이 올라갈까요? 구독, 좋아요 누른 분들 우리는 지금 알잖아요. 010-6681-2441 개인 휴대폰 번호입니다. 문자로 지금 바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보내시고 돈을 줘도 안 받을 겁니다. 본인이 얼마나 벌게 되던 얼마나 행복해지던 시간이 지나서 고맙다고 나중에 문자 한 통 보내주고 댓글에다가 참여했다, 아, 정말 고맙다, 잘 보고 있다, 이런 한마디가 저는 그냥 돈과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거면 됐어요. 더 바랄 것도 없고요. 앞으로 더 많이 벌게 되는 그러한 순간 얼마 남지 않았고 올해 인생을 바꾸는 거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본인이 되길 바랍니다. 금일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부터 들어오는 문자 보면서 한 분씩 답장 치고 있도록 할게요. 자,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